어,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, 어, 카메라를 켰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. 가끔 제 친구들이나 주변에 아는 분들은 저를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아요. 뭐 일단 첫 번째로 스페인에서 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부러워하시고, 또 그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굉장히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음, 또 원래 자기의 삶이 되게 힘들고 답답할 땐 다른 사람의 삶이 편안해 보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요즘같이 어려울 때는 다들 한 번씩 그런 생각 하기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고요. 근데 저는 대체적으로 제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큰 후회는 없어요. 어차피 후회해봐야, 어, 아무것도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일단. 그리고, 음, 제가 살면서 잘했건 잘못했건 그런 걸 떠나서 그래도 살려고 굉장히 노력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음, 예전에 되게 많이 아플 때도 있었는데 죽을 만큼 아파도 받고, 그리고, 어, 예전에 제 꿈이 화가였었거든요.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대학을 가야겠다 생각해서 열심히 그림도 그리고 공부도 해서 대학도 갔어요. 물론 무슨 명문대를 간 것도 아니고 결국 화가가 되진 못했지만, 어, 바보 같은 젊은 시절에 정말 바보처럼 열심히 뭔가 꿈을 갖고 열심히 하긴 했던 것 같아요. 뭐 그게 누군가가 보기에는, 어, 덜 떨어진 노력처럼 보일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제 이십 대 때 정말 방황하면서, 어, 열심히 제 삶을 살았던 거에 대해서 부끄럽진 않거든요.
제가 막 다른 사람들의 본이 될 그런, 그런 삶을 산 사람은 아니에요. 전혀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유튜버를 내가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가장 두려웠던 것 중에 하나는, 아, 유튜버는 왠지 정말, 정말 잘 된 사람들이 해야 될 것 같고 잘난 사람들이 해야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아, 되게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거든요. 아, 그만큼 저는 뭐 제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냥 그런 제 자신을 저는 그냥 인정하면서 살았던 것 뿐이거든요. 음, 그냥 저는 항상 그냥 저답게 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왔는데, 어, <laughs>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? 오늘은 하루 종일 밖에 비가 와요. 그냥 비가 아니고 이 싸대기 맞으면 아픈 비 있죠? 그런 비가 하루 종일 오고요. 사실 하루 종일이 아니라 어제 그저께부터 계속 내리고 있어요. 폭풍우가. 우리가 살고, 제가 살고 있는 집이 바로 바닷가 앞이라서 파도 소리도 엄청 크게 들리고 집이 떠내려갈 것처럼 창문이 막 흔들거리고 그래요. 지금도. 마이크로 이 소리가 들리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정말 사람도 없어요. 지금 저희 집 빌라동에 살고 있는 사람은 저랑 제 남편 딱 둘뿐이 없어요. 음, 그냥 오늘 집에 있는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이게 비현실적인 것 같은 느낌? 내가 어떻게 하다가 어, 여기에 와 있지? 갑자기 그런 거. 오즈의 마법사 보신 분들은 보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저는 어렸을 때 오즈의 마법사랑 신밧드의 모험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뭔가 미지의 세계로 가서 막 자아를 키우고 뭔가를 얻어서 오고 용감해지고 보물을 얻고 그런 동화나 영화나 이런 거에 굉장히 어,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제가 어느 미지의 세계에 딱 떨어져 있는 거? 폭풍우를 만나서 그냥 집이 통째로 스페인의 어떤 곳에 띡 던져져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<laughs> 말도 안 되는 상상. 어떻게 하다가 내가 여기까지 와 있지? 이런 생각을 하루 종일 했어요. 지금 저는 여기 있으면서 오자마자 빨리 일을 구해서 일을 하려고도 했고, 그래서 이렇게 제 명함을 오백 장이나 <laughs> 오자마자 디자인을 해서 만들었는데 아직 한 장도 사용을 못 해봤어요. 제 명함이 이렇게 나오자마자 코로나가 터졌거든요. 폭풍이 지나가면 태양이 뜨겠죠. 음, 저는 유튜버를 해서 돈을 벌고 싶어요. 음, 이건 취미가 아니에요. 근데 정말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지금 여러 가지로 저의 가능성을 실험해보고 있는데 지금 비디오 한 여섯 개, 일곱 개 올렸나요? 역시 쉽지 않고, 어, 그래요. 나를 보여준다는 건 그만큼 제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거고 또 그걸 어떻게, 아, 어느 정도까지 표현하고 보여줘야 될까 그런 고민도 많이 하는 요즘이에요. 음, 오늘은 좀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일이 있어서 좀 많이 소심해진 것 같아요. 내가 오늘 이 영상 정말 제가 올릴 수 있을까요? 이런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만한 이 쓰잘데기 없는 이런 얘기들, 흩어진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이 얘기를 올릴 수 있을까요? 사람들 음, 싫어하겠죠. 음, 근데 오늘 이렇게 올리고 나면 왠지 이보다 더 못하지는 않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기대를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지 않을까? 뭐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막 떠오르면서 정신 분열인가 봐. <laughs> 아, 그냥 제 자신을 내려놓고 싶어요. 음, 그리고 정말 나답게 뭘 하나 해내고 싶어요. 그게 어떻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인생이 끝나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걸 후회하지 않고 또 제가 살면서, 어, 남들에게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치고 또 뭐 최소한 피해되지 않게 그리고 세상을 좀 널리 이롭게. <laughs> 아, 이건 너무 거대한 거네요. 그냥, 어, 제 영상을 보시는 한 분이라도, 어, 마음 따뜻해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고, 음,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는 그걸로 돈을 벌고 싶어요. <laughs> 정말 돈 벌어서, 음, 하고 싶은 게 아주 많아요. 음, 좋은 일에 많이 쓰고 싶어요. 죽기 전에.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데, 어, 돈도 써보고 싶고 그런 욕구들은 어쩌면 제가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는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사람들이 행복한 게 좋거든요. 음. 제가 조금 더 준비가 되고 하면 저에 대한 얘기, 제가 살아온 얘기, 그리고 어떻게 스페인에 오게 됐고 했는지, 어렸을 때 얘기, 이런 얘기도 좀 해보고 싶어요. 할 수 있을까요? 누가 관심을 가질까요? 음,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겠죠? 내일은 꼭 태양이 떴으면 좋겠어요. 햇볕 못 본 지 오래됐네요. 안녕히 주무시고, 음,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힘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. 남편이 밖에서 뭘 저렇게 부시덕부시덕 하는데 배가 고픈 것 같아요. <laughs> 가서 뭐 차리고 있는지 한번 가야겠어요. 여러분, 혹시라도 끝까지 영상 보신 분이 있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네, 그렇습니다. 참을성이 참 좋으시군요. 좋은 밤 보내세요. 안녕.